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받으실 분은 에이치 아이 알 유 알 아이 님입니다. 참고로 프로듀스 나비단은 제가 생방송 중일 때 오셔가지고 후원 만원을 쏘시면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유료 컨텐츠다 보니까 돈을 주고서라도 피드백 받고 싶은 분들만 신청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그럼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까요? 지금 펫 버프, 격조 폭파식, 리치링 버프, 영약, 이벤트 음식에다가 생존 본능, 에이치피가 거의 이백오십 정도에다가 데미지는 레전드 이 기준으로 오, 사억대! 잘하면 오억까지 뜨겠네요. 암튼 이분은 이제 여기서 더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떤 걸 바꿔야 될지 한번 봅시다. 일단 전투 장비예요. 나락이도 풀강 백이십일 퍼센트, 파라오참 투어 풀강, 폭주한 이리스토템, 숨결, 성소, 신목, 그 다음에 이브로더 세트, 그리고 힘나정. 전체적으로 잘 맞추셨습니다. 이 레벨의 최선의 세팅이 아닌가 싶어요. 만약에 여기에서 더 하실 거면요, 이거 강화 계속 하세요. 진짜 이거밖에 없어요. 만약에 여기서 피통이 더 필요하시면 귀걸이 반지 공어로 바꾸시면 되는데요. 피통이 필요한 상황이 오긴 할 거예요. 그때만 바꿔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버프가 풀리면 데미지가 삼억대 혹은 사억대가 뜰 거예요. 그리고 에이치피가 그래도 이백만이 넘거든? 균형은 잘 맞아요. 그래가지고 에이치피 필요할 때만. 그 다음에 패션. 신묘안경, 길드 귀걸이, 위대한 탑 루비 반지, 아스마웅조 십 강, 신묘 스타킹, 아플참 풀강, 탱고토템 육십칠 강. 일단 귀걸이 바꾸셔야겠네요. 이거 노광 낄 바에는 차라리 그냥 저는 신묘나 은발 끼는 걸 권장드리는 편이에요. 그리고 안경 같은 경우에는 이거 기간 끝나면 이제 도전안경으로 바꾸셔야 되는데요. 도전안경 오 강부터 이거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제 특수 볼까요? 잔상 풀강, 나침반, 여신카드, 에이열쇠 팔 강, 진목기호번 풀강 투업, 나락목걸이 풀강 투업, 제피로스 스티커 풀강 원업, 초인벨트 풀강 투업, 토끼브로치 원업, 살림 스풀 배지 풀강 원업, 이제 심연 바나나 배지 삼 강, 나락 두 번째, 네 번째 배지 풀강 원업 투업, 미지의 벨 배지 오십오 레벨. 전체적으로 잘 하셨는데 이제 여기에서 바꿔야 될 게 딱 하나 보이네요. 오 번 배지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발 오백 혹은 육백 이상인 분께 쩔을 받아가지고요, 맞추시면 됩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버리지 마시고요, 풀강한 다음에 도감 박아버려요. 이거 아이템 도감 박아버리면 최대 데미지, 최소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 사 퍼센트 올려줘요. 그래가지고 여태 이거 강화한 게 헛수고는 아닙니다. 걱정 마요. 이제 뭐 레벨업 하시고요, 뭐 천오백 찍으셨으면 이브로더 방어구를 이제 뒤틀로 바꾸셔도 되고 삼 디틀 이면으로 바꾸셔도 되고, 뭐 그건 님 선택이에요. 어떤 식으로 바꿀지는 님이 고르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웬만하면 오 디틀 추천해요. 상위에 all stat하고 all stat 퍼센트는 무조건 높게, 나머지는 님 자유.
그리고 천오백 찍으시면 목걸이, 나락 두 번째, 네 번째, 벨트를 이제 이면이랑 녹스왕자로 바꾸시면 되는데요. 님 같은 경우는 지금 투업짜리가 있잖아요. 이 투업짜리를 이면 녹스왕자 투업으로 바꾸시면 차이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맞추지 마요. 천천히 맞춰요. 근데 이거는 원업이기 때문에 좀 빨리 맞춰도 상관없겠죠? 그 다음에 gem입니다. 파라오gem 세트, 길드gem 세트, 초엔 리리 주노, 초엔 리리 주노, 아가슈라 악몽gem. 자, 이제 gem 같은 경우에는 초월 천 찍으면요, 파라오 gem을 마법학원 gem으로 바꾸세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여기에서 gem 굳이 바꿀 필요 없어요. 급한 거 아닙니다. 나중에 천천히 바꿔요. 만약에 이걸 바꾸셨으면요, 이제 생각을 하실 단계예요. 이거 투업으로 바꾸던 아니면 원업을 그대로 끼던. 만약에 원업을 그대로 끼신다면 이제 여기서 쭉 가는 거고, 투업으로 바꾸신다면 이제 투업 기준으로 하시면 돼요. 투업 기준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관통력, 그리고 여기에 있는 최소 최대 데미지, 그리고 크리티컬 데미지, 이거를 십삼 작 하는 거예요. 혹은 이제 사 번 gem들을 강화하는 거예요. 님이 원하는 거부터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백 어택 데미지도 십삼 작 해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엔 이제 여기 투업한 거 있잖아요. 그거 십삼 작이나 아니면 여기 있는 근력 플러스 십삼 작이나 뭐 이런 거 해주시면 돼요. 네, 십일 작, 십이 작, 십삼 작 갈 때는 안 터집니다. 대신 확률이 매우 낮아요. 돈이 어마무시하게 드니까요. 지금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제가 방금도 말했지만 여기에서 굳이 지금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잘 해놓은 상태예요. 자, 그럼 전투 장비는 여기까지 보고 이제 업적 볼게요. 업적 레벨 십육이면요, 님이 쉽게 쉽게 할 만한 게 많이 보일 거예요. 심심할 때마다 이런 거 하시면서 업적 레벨 올려봐요. 이십 렙까지는 금방 올릴 겁니다. 그 다음 도감 삼백오십삼 개, 이십팔 개, 세 개. 뭐 몬스터 아이템 도감은 꾸준히 하시고, 타이틀 도감 같은 경우에는 님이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제 이거랑 이거라든지 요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도 심심할 때 하세요. 아직 급한 건 아니에요. 그 다음 평판. 어... 다른 쪽은 다 했는데 지금 폭감, 무한해랑 별지기 쪽에 힘을 안 실어주는 것 같아요. 좀 힘 좀 실어주시고, 그리고 헌터의 사명 좀 올리세요. 이거 진짜 핵심적인 평판 중 하나인데 안 올리신 상태네요. 꼭 올려요. 헌터의 사명 어떻게 올리냐고요? 헌터의 사명 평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길드연합 맨 왼쪽에 있는 알비스 있잖아요. 얘에게 이제 스크롤을 교환해요. 뭐 이제 평판 레벨 따라서 교환할 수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비싼 대신 랜덤 초, 중, 상, 최상급 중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걸 교환받은 다음에 눌러요. 그럼 퀘스트가 나옵니다. 누르고 수락해요. 이제 이걸 클리어한 다음에 얘에게 퀘스트를 완료하세요. 그럼 이만큼의 평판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퀘버업 영향 받으니까 웬만하면 퀘버업 올린 상태에서 완료하세요.
자, 그 다음에 룬입니다. 뭐 임시로 쓰기에는 괜찮죠? 천대면 좀 바꾸기가 좀 애매하긴 하겠다. 왜냐하면 천대 바꿔버리면 저 에이치피랑 저 데미지 날아가고 이상한 거 박힐 수 있잖아요. 전 개인적으로 천대 안 돌리는 걸 권장드려요. 만약에 천대 돌린다 해도 에이치피를 좀 더 올리신 다음에 돌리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 다음에 초월 스탯. 전체적으로 잘 올렸어요. 뭐 여기에서 더 어떻게 찍는지 아시죠? 모르시면 말해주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잘 몰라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찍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최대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 둘 다 다 찍으신 다음에 지배력 쪽 올려요. 한쪽에 몰빵하시고 이제 swap하는 형식으로 잠복 때는 이거, 보스 때는 이거 쓰시다가 만약에 swap하기 귀찮으면 둘 다 마스터 해버려요. 그리고 이제 최소 데미지, 관통력, 무기공, 속성력 여 셋 중에서 님이 원하는 걸 먼저 마스터하신 다음에 다 마스터하셨으면 이제 이거 찍는 것도 고려하세요. 전 되도록 이때 찍는 거 추천. 그 다음에 쿨감 쪽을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이거 다 배워봤자 쿨감 삼 퍼센트라서요. 쿨감 필요 없으면 버려요. 검호라서 웬만하면 버릴 듯? 그 다음엔 이제 이거 두 개 찍는 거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쪽 찍으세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 찍을 레벨 되면요, 이쪽에서 포인트 내리고 이쪽 찍어버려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각인. 각인 같은 경우는 어차피 님 이거 넘쳐나잖아요. 높은 수치 노려버려요. 평균적인 수치 뭐 이런 걸로 냅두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 memorial. 음, 님 거 스킬 없죠? 이제 여기에서 핵심적으로 evasion이랑 소울블레이드를 띄우시면 돼요. 렙 삼 이상짜리로 띄우시는 걸 권장드려요. 만약에 그런 것들 이제 띄우셨으면 세트 효과에 있는 거 있잖아요. 님이 만약에 인피니티 쓰시면 여기 인피니티 띄우시고, 인피니티 안 쓰시면 이제 스킬 데미지 합쳐가지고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띄우시면 돼요. 아니면 부캐 거 주력으로 키우는 거 인피니티나 뭐 그런 거 띄우셔도 되고요. 그리고 무한파편 같은 경우는 이제 딜이랑 연관없는 스탯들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런 거 이제 딜이랑 연관 있는 근력, 마법력 혹은 all stat으로 바꾸세요. 그렇게 기본 베이스가 다 깔렸으면 이제 세트 효과로 돌리시면 되는데, 오, 야, 둘 다 합쳐서 삼 퍼센트? 괜찮네. 나쁘지 않아요. 그냥 님은 이거 기본 베이스 한 다음에 계속 모으셔가지고 멸망전 하시면, 수치 높게 하는 멸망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레비 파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딜에 영향이 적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들 좀 높게 하신 다음에 레비 세트 효과 돌리시면 되는데, 이거 최종 크리티컬 데미지 플러스 최종 최대 데미지 이 퍼센트 이상 권장드려요. 일 퍼센트도 나쁘진 않아요. 그 다음엔 이제 이거 계속 모아가지고 멸망전 노리시면 되고요. 이제 이리스 같은 경우는 세트 효과의 S등급 계속해서 노리세요. 그러면 돼요. 이게 memorial이 돈을 꽤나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돈이 좀 여유 있을 때 돌리시는 걸 권장드려요. 그 다음에 소환수. 야, 뭔 구백십일에 베아트리체가 사 렙이냐? 뭐 꾸준히 잘 올리시고 계시네요. 잘하시고 계셔요. 그 다음에 스탯 재분배 뭐 잘하셨고, 그 다음 벨라 타이틀 따셨고. 자, 이제 스킬 트리 볼까요? 자, 일단 궁금한 게 있습니다. 님 kiting 자신 있어요? 몹에게 안 맞으면서 사냥할 자신 있나요? 컨트롤 자신 없어요? 컨트롤 자신 없으면 웬만하면 이쪽 트리 타는 게 좋아요. 이거 삼 찍고 이거 마스터하는 형식. 댕감을 뭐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급이 달라요. 댕감을 찍는 거랑 안 찍는 거랑 차이가 은근 있으니까 이거 찍으세요.
저라면 여기에서 오, 여기에서 오 내린 다음에 인피 안 쓰시면 인피에서 내려도 되고, 뭐 관통력 조금 내렸더니 관통력 상태창에 있는 거 안 내려가네? 라고 하시면 관통력 내려서 배우셔도 되고, 뭐 나 이거 육 너무 과한 것 같은데 하시면 여기에서 일이나 이 정도 더 내리셔가지고 이거 배우셔도 되고, 뭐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엘리 스킬이에요. 하나도 안 돼 있네요. 뭐 님 같은 경우는 아직은 그렇게까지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알아두시고 나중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기간제 스킬이에요. 스타일, 소환수 매뉴얼, 출소강, 세르스 까오, 길드 까오. 지금 할 수 있는 건 다 있죠. 그 다음에 초인 육 등급과 칠 등급. 음, 잘하셨네요. 자, 그 다음 펫 쪽 볼까요? 일단 잠재력부터 볼게요. 야, 하필이면 기린이 했다가 엘획이 S등급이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님 이거 돌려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야, 일 티어 메인 펫인데 하필이면 엘획이냐. 그리고 잠깐만, 이렇게 플러스 수치와 퍼센트 수치가 있으면 좀 비교를 해봐야 돼요. 님 상태에서 이걸 바꾸면 이게 더 높죠? 그러면 일 퍼센트가 아니라 이걸 끼는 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행운 R등급이잖아요. 이거 일도 필요 없으니까 빼버려요. 그리고 제가 아까 뺐던 걸 다시 넣을게요. 그리고 님 만약에 크악 일 퍼센트가 필요하다 하면 이걸 넣는 게 맞겠지만 아니면 빼요. 일단은 빼놨습니다. 그리고 펫 지금 많이 사셔가지고 지금 당장 사실 필요는 없는데요. 만약에 더 여기서 구매하신다면 이문이 필요하다면 켄시로, 쾌보업 겸 아발이 필요하다면 허니베어, 경직 면역 겸 쾌보업이 필요하면 이제 고마리를 구매하시고요. 이제 인챈트 확률이 필요하시다면 부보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이후로는 이제 풀려가지고 가격이 저렴해지는 펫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위주로 사시면 돼요. 뭐 결론은 그거야. 지금 당장 할 필요는 없다. 메인 펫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체력이 안 돼 있네요. 체력하세요. 체력도 인챈트 하셔가지고 체력 천 이상 박아두세요. 뭐 재분배 방법은 잘 아시나 본데? 수치 저렇게 나온 거 보니까. 지금 엘던을 돌려서 스펙을 올려야 할지 아니면 경던이나 일캐를 돌려서 초월렙을 올려야 할지 지금 그게 고민인 거죠? 일단 물어볼게요. 그 이상의 고민이 있어요? 그거 말고 다른 고민. 뭐 저 고민 말고 다른 건 없다니까 총평 바로 하겠습니다. 일단 님 같은 경우에는요, 레벨에 비해서 피통이랑 데미지가 정말로 잘 나오는 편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A등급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잘 하셨어요. 제가 드리는 A등급은 제 기준에서 오버스펙이라고 판단되는 분들만 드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 개인적으로 엘던 돌려서 스펙을 올리는 것보단요, 엘던은 그냥 꾸준히 도시면서 레벨업 위주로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특히나 님이 지금 레벨이 안 돼가지고 지금 장착하지 못하는 아이템들이 많잖아. 그런 거 장착하면 이제 더욱더 세지는 거고, 그걸 지금 당장 맞출 수도 없잖아요. 게다가 그런 걸 제외하고 또 맞추려고 하면 이제 돈이 많이 드는 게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걸 하셔야 되는데 아직은 그런 걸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 되도록이면 레벨링 위주로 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